할렐루야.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저는 오늘 성경 본문 요한복음 2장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제가 다 읽지 않고 1절에서 3절까지만 읽겠습니다. 사흘 되던 날에 갈릴리 가나에 혼인이 있어 예수님 어머니도 거기 계시고 예수와 그의 제자들도 혼인의 청함을 받았더니 포도주가 모자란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린 동화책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사막을 가로지르는 어린 왕자가 사막에서 꽃이 세 개 달린 꽃나무를 보았습니다. 반가웠습니다. 왕자가 꽃을 보고 말했습니다. 사람들은 어디 있니? 물으니까는 꽃이 대답합니다. 몇 년 전에는 지나가는 것을 봤는데 지금은 못 봐. 사람들은 바람을 따라 돌아다녀. 사람들은 뿌리가 없거든. 그래서 많은 불편을 느끼며 사는 거야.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만드실 때 땅의 흙과 하늘의 생명으로 만드셨습니다. 오늘날 사람들은 생명을 하늘에 뿌리를 심지 않고 세상 것에 뿌리를 심고 살기 때문에 방황하고 불편하게 살아갑니다. 그래서 오늘 시대를 이동하는 시대라고 합니다. 그래서 성도들도 영적으로 방황하며 이동하며 신앙생활을 합니다. 이동하는 신앙은 첫째는 교회에 대한 부담이 없어서 좋다, 그렇게 말합니다. 두 번째는 목사님 설교를 바꿔들어서 좋다. 세 번째는 교회 가서 새로운 친구를 새겨서 좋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사람들은 항상 새신자이고 믿음의 뿌리를 하늘에 심지 못하고 하늘의 은혜보다는 사람을 찾아다니는 신앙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인 성도들은 하늘의 뿌리를 심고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 자녀인 성도들은 하나님 깊은 은혜 속에 하나님과 함께 살아야 합니다. 사도행전 17장 2절에 우리가 그를 힘입어 살며 기동하며 있느니라. 너희 시인 중에도 어떤 사람들 말과 같이 우리가 그의 소생이라 하셨으니 말씀하셨습니다. 구원받은 성도는 하나님 만드신 신의 소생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믿는 성도는 신으로부터 나왔고 신과 함께 살고 신의 가족이 되었습니다. 마태복음 12장 46절에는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들에게 말씀을 하실 때 예수님 어머니와 동생들이 예수님 만나러 와서 밖에서 기다렸습니다.
한 사람이 예수께 여짜오되 보소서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밖에 섰나이다 하니, 예수님 대답하시기를 누가 내 모친이며 내 동생들이냐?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모친이라 하셨습니다. 예수님 십자가 은혜로 구원받은 성도는 예수님이 가족이라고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으로부터 구원받은 성도는 특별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살아야 행복한 사람들입니다. 오늘 본문에 가나라는 동네에 아들 장가되는 혼인집이 있었습니다. 예수님 어머니도 거기 계셨고 예수님과 제자들도 초청을 받아서 갔습니다. 잔치집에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어머니 마리아가 예수께 말합니다. 이 집에 포도주가 모자란다 했습니다. 예수님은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못한다 말씀하셨습니다. 여기 여자란 말은 성경원은 기나이란 말인데 왕이 왕후를 부를 때 하는 말이라고 합니다. 남편이 사랑하는 아내를 부를 때 기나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예수님은 돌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고 하셨습니다. 하인들이 물을 채웠습니다. 물을 떠다 주라고 하셨습니다. 하인들이 물을 떠다가 연회장에 갖다 주었다면은 연회장이 맛을 보고 신랑 불러서 말합니다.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다고 신랑을 칭찬했습니다. 오늘 본문 11절에 예수님께서 처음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 영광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더라 하였습니다. 표적이란 말은 세미이온이란 말인데 표시하다, 가리키다, 알리다 그런 말입니다. 예수님이 물로 만든 창조주 하나님의 사실을 가르쳐주는 표적입니다. 그래서 물이 포도주 변한 사건은 예수님을 알리는 표적의 사건입니다. 구약시대 제사 드릴 때 사용하는 짐승의 피가 떨어지고 예수님 십자가의 피로 그리스도와 성도가 혼인잔치 한다는 알리는 표적입니다. 구약시대 유월절 양의 제사는 끝났고 예수님 십자가의 피로 제사가 시작됐다고 알리는 표적입니다. 구약시대 율법으로 구원받은 잔치는 끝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는 잔치가 시작됐다고 알리는 표적입니다. 구약시대 잔치는 포도주가 떨어지면 잔치할 수 없으나 예수님의 구원의 잔치는 날마다 언제든지 잔치할 수 있습니다. 영국의 옥스퍼드 대학교 신학대학교에서 기말고사 시험을 보는데 시험 문제가 물이 포도주 변한 사건을 신학적으로 종교학적으로 논설하시오 제목이었습니다. 다른 학생들은 문제를 빨리빨리 쓰고서 시험장을 나갔습니다. 바이런 학생은 끝까지 고민합니다. 한 줄 쓰고 나갑니다. 물이 주인을 만나니 부끄러워서 얼굴이 붉어졌다. 이렇게 한 줄 쓰고 나갔습니다. 물이 창조주 하나님을 만나니 붉은 물로 변해서 포도주가 되었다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모든 만물이든 사람이든 창조주 하나님을 만나면 변화가 됩니다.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도 창조주 예수님의 손에 하늘을 우러러 보시면서 축사하시니 보리떡과 물고기 2마리가 계속 만들어져서 5천을 먹이고 12광주에 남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베데스다 연못가에 38년 중풍병자도 창조신 하나님 예수님 만나니 다 자리를 들고 걸어갔습니다. 나인성 과부의 아들도 죽어 상여 행렬에 창조 예수님께 청년아 일어나시니 일어나서 살아났습니다. 누구든지 창조 하나님씨 예수님 만나면 변화되고 고침받고 기적이 일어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태복음 20장 15절 보면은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말을 올무 잡으려고 선생님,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가하니까 불가하니까 이렇게 물었습니다. 주님 말씀하십니다. 어째 나를 시험하려느냐? 쇳돈 널 내게 보이라 하니 이 형상과 이 글이 네 것이냐? 가이사의 것입니다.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바치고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 바치라고 하셨습니다. 가이사의 동전도 오래 쓰면은 깨지고 찌그러지고 헌 것이 되는 것처럼 하나님 사람도 세상 살다 보면은 사납고 악해지고 욕심 있고 거짓되고 술과 담배에 망가집니다. 그런 사람도 창조주 예수님 하나님 만나면 변화되고 아름다운 새 사람으로 만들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떻게 하면 예수님과 변화된 삶을 살 수 있습니까? 오늘 3절에 말합니다. 포도주가 모자란지라. 혼인잔치에 포도주가 모자라지 않고 많았으면 예수님 포도주를 잔치를 못했을 것인데 모자라야 주님과 잔치할 수 있습니다. 많이 가진 자는 주님을 찾지 않습니다. 교회도 성자 모자라야만이 전도할 애를 씁니다. 재정도 모자라야 달라고 기도합니다. 중세 유명한 기독교 철학자 토마스 아퀴나스가 교황 이노센스 2세를 방문했을 때 마침 교황은 그 말을 한 주먹 쥐고 세우고 있었습니다. 교황은 토마스 보고 말합니다. 토마스, 당신 보다시피 교회는 더 이상 은과 금은 내게 없다고 말할 필요가 없어졌소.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자 토마스가 말했습니다. 사실입니다. 교황이여, 이제는 교회가 더 이상 앉은뱅이를 향해서 내게 금과 없으나 나사렛 예수 이름을 하고 걸으라고 말할 수도 없어졌습니다. 교회가 물질로 부해지면은 영적으로는 가난해집니다. 그러면 성령의 말을 못합니다.
마태복음 19장 23절에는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려우니라 말씀하셨습니다. 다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약대가 바늘귀에 들어간 것이 부자가 하나님께 들어간 것보다 쉬우니라 말씀하셨습니다. 부자가 천국에 못 들어간 말은 아닙니다. 어렵다고 하신 말씀인 것입니다. 마가복음 12장 41절에는 성전에서 연보께 헌금하는 것을 주님이 보셨습니다. 부자는 많이 넣었는데 가난한 과부는 두 렙돈 은화 두 개를 넣었습니다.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이 과부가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저는 풍족한 중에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구찬 중에 생활비 전부를 넣었다 하셨습니다. 주님은 과부의 생활비를 아십니다. 그래서 헌금만 안 해도 괜찮습니다. 한 개만 넣어도 괜찮습니다. 주님 아무 말씀 안 하십니다. 이 과부는 생활비 전부를 넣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렇게 드려야 마음이 편해서 그랬습니다. 그래야 주님과 마음의 은혜 잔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평화의 기도를 드린 성 프란치스코는 이런 말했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알면 일부러 부자 안 되란다고 했습니다. 예수 믿는 성도가 하나님 나라 천국을 알지 못하고 보지 못했기 때문에 세상의 돈에 매여 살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떻게 살면 날마다 주님과 잔치할 수 있습니까? 오늘 6절에 말합니다. 돌항아리 여섯이 놓였는지라 하셨습니다. 유대인들 가정에는 집집마다 물 항아리가 놓여 있습니다. 6개씩 있습니다. 안식일은 밖에 안 나가니까는 유대인들은 밖에 나갔다 들어오면은 집에 들어오면 먼저 손 먼저 씻습니다. 더러운 손만 씻는 것이 아니라 더러운 마음도 씻는 청결 예식하는 물입니다. 돌항아리는 항상 날마다 그 자리에 있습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잔치는 건강하면 건강대로, 병들면 병든 대로, 늙으면 늙은 대로, 가난하면 가난한 대로, 장소 시간 상관없이 언제든지 주님과 은혜의 잔치를 할 수 있습니다. 연세대학교 총장을 지낸 백낙준 총장, 고향이 평안북도 정주가 고향입니다. 그 아버지는 백사겸 씨인데 평생 머슴살이해서 땅을 1000평을 사서 이제 살 만큼 되었습니다. 그런데 동네 선교사님이 들어오셨습니다. 복음을 전하시면서 벽돌 찍어서 교회를 짓는데 돈이 부족해서 다 짓지 못하고 비 오면 비에 젖고 눈 오면 눈에 젖습니다. 백사겸 씨는 땅 1000평을 팔아서 교회를 지었습니다. 선교사님은 어떻게 살려고 하느냐 하면서 교회 사찰로 일하게 했습니다. 자녀 중 백낙준을 미국에 데려다가 공부를 시켰습니다. 프린스턴 대학교를 나오고 예일대에서 박사를 하고 연세대학교 총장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문교부 장관도 했습니다. 주님과 행복하게 잔치하는 가정이 되었습니다.
5절 보면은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시되 말씀합니다. 주님의 하인들에게 항아리 물을 채우러 가셨습니다. 하인들은 순종합니다. 물을 떠다 주라고 하니 하인들은 순종합니다. 항상 순종한 하인, 항상 겸손한 하인, 항상 낮은 데 있는 하인들입니다. 부자도 하인처럼 살면은 날마다 주님과 잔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부자가 하인처럼 살지 못하는데 어려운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나안 이스라엘 민족의 지도자 여호수아 가정은 아버지도 노예, 어머니도 노예, 삼촌도 노예 가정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40년 지날 때 백성들은 광야에서 하나님을 시험하고 하나님 원망하고 광야에서 죽을 때 여호수아는 하나님 종 모세만 따라다녔습니다. 출애굽기 3장 11절에 모세는 회막에서 나오나 여호수아는 회막을 떠나지 아니하니라 하셨고, 여호수아는 모세보다 더 많이 기도하고 회막 안에서 하나님이 좋아서 항상 회막을 떠나지 아니했다고 말했습니다. 구약시대는 아버지가 왕이면 아들이 왕이 되고 아버지의 제사장은 아들이 제사장 되었습니다. 모세에게는 게르손과 엘리에셀이라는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 모세에게 이르시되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그 안에 영이 머무는 자니 여호수아에게 안수하라고 하셨습니다. 여호수아가 모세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어 가나안 땅에 들어갔습니다. 회막에서 늘 기도했던 여호수아, 하나님과 잔치하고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잔치하는 돈은 건강, 성공, 평안 이런 것 잔치보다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잔치가 더 행복합니다. 영원한 행복합니다. 연회장은 신랑 불러서 말합니다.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나중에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 사람들의 잔치보다는 예수님과 하나님과 함께하는 잔치가 더 행복합니다. 누가복음 10장 19절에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에 잔치하던 부자는 지옥 불꽃 속에서 고민하며 고통받는다고 하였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항상 잔치하시고 그들 날마다 주님 오실 때까지 은혜로 잔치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오늘 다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하나님은 말씀 중 역사하시고 기도 중 역사하시고 은혜로 함께하십니다. 이 시간 기도할 적에 하나님의 성령이 함께하시고 여러분 모든 문제 해결해 주시며 병도 고쳐주시며 주께서 귀신도 쫓아내시며 편안하고 행복한 가정이 할 줄 믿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할렐루야, 할렐루야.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과 능력과 권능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주의 성령님께서 이들이 함께해 주시어서 우리 모든 간구를 들으시고 충만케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여호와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성령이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역사 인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악하고 더러운 귀신 떠나갈지어다. 예수 명령에 떠나가라. 아버지 에게 충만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주님 간구한 마음에 모든 병만 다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에서 모든 병을 고쳐주시기 바랍니다. 주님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너희의 병자에 기도할 것이요 믿음의 기도는 병자를 구원한 말씀을 했사오니 주님 고쳐주시기 바랍니다. 성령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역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능력 베풀어 주시기 바랍니다. 문제 해결해 주시기 바랍니다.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만견을 계속 충만해 아버지 하나님이여, 아버지 하나님 주여 간구합니다. 방관함 고치기 바랍니다. 주여 깨끗게 하시기 바랍니다. 성령으로 치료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계달이 충만하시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아버지여 이쪽 귀가 막혀서 잘 안 들립니다. 뚫어주시기 바랍니다. 열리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버지 잘 들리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성령님께 계달이 충만해 바랍니다. 영광을 전내 아버지 하나님 저에게 전립선 고시 바랍니다. 전립선 고시 바랍니다. 성령 치료하시 바랍니다. 하나님께 계속 충만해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여 간구합니다. 성령 임재하시 바랍니다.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주님 주여 마음이 아픈 자 있습니다. 마음을 깨끗하게 치료하시 바랍니다. 편안하시 바랍니다. 성령 임재하시 바랍니다. 하나님께 계달이 충만 아버지 하나님의 계달이 충만해 바랍니다. 아버지 우울증 고치 바랍니다. 우울증 다 깨끗이 고치 바랍니다. 아버지 평안하게 하시 바랍니다. 성령의 계속 충만 인도하시 바랍니다. 만견의 계속 충만해 바랍니다. 여호와여 능력 베풀어 주시옵소서. 여호와의 권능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성도 가정가정마다 주의 성령 임재해 주시옵시고 다 편안하게 하시고 은혜를 함께 하시 바랍니다. 머리 발끝까지 깨끗게 하시 바랍니다. 거룩하게 하시 바랍니다. 건강하게 하시 바랍니다. 성령 임재해 주시옵소서. 아름하게 매겨 충만해 바랍니다. 아름하게 매겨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을 주는 주께 돌립니다. 성령님, 성령님, 성령님 아버지 하나님께 아버지 오른쪽 무릎이 아픈 자 있습니다. 주여 무릎을 고치 편안하게 하시 바랍니다. 아버지 건강하게 하시 바랍니다. 자비로 매겨 충만 영세 바랍니다. 은혜 등의 권능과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다 치료하시고 건강하게 하시고 편안하게 하시 바랍니다. 악한 저주와 귀신 떠나갈지어다. 암병 다 떠나갈지어다. 모든 암병 몸에서 다 떠나갈지어다. 예수님 평안하게 하시고 건강하게 하시 바랍니다. 만견 계대 충만하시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여 감사합니다. 은혜 능력 베푸시며 계대 충만히 받아 아버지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종일을 주게 됩니다. 성령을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영광을 주게 되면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 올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 은혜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함께 하셨고 여러분들 영간에 강건하게 하시고 축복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방송에서 마치겠습니다. 또 우리가 다음 방송까지 편안하고 건강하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